네, 안녕하세요. 네, 2017년 1월 2일 첫 거래 날입니다. 오늘 아침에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 매도 신호가 포착이 되어갖고 한번 빠졌다가 반등, 여기서 청산되고 다시 여기서 매수 신호 나왔죠. 그래서 나서 지금 쭉 끌어올리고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그 전에는 여기서 매수 신호 나오고 여기서 매도, 여기서 청산되고요. 스위칭되고 다시 이렇게 여기서 또 매도 신호 나오고 매도, 매수, 매도, 매수 이렇게 됐죠. 지금 여기 보시면 이 3대 고수 시스템 있잖아요. 여기 보시면 여기가 국선, 오일, 골드, 유로, 항생, 국선하고 해외 선물을 다 할 수 있습니다. 네, 이 중에서 하나 골라갖고 차트를 띄우셔갖고 이렇게 딱 띄우면 선물이면 선물, 오일이면 오일 이렇게 딱 뜹니다. 그럼 이 차트를 보시고 오토 트레이딩 버튼 있죠. 이걸 클릭하시면 돼요. 이거 클릭하면 이렇게 깜빡깜빡 하잖아요. 이게 깜빡깜빡 하면 여기 지금 매매창하고 교신이 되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신호가 나오면, 매수나 매도 신호 나오면 자동으로 가서 컴퓨터가, 마우스가 자동으로 이렇게 다 체결시킵니다. 또 청산할 때도 반대 신호 나오면 청산이 되면서 동시에 스위칭 됩니다. 스위칭. 네, 스위칭 돼서 바로 또 매도 신호가 또 들어가고요. 매수와 매도를 자동적으로 다 해줍니다. 네. 오, 아까 우리가 160만원대 시작했는데 지금 220만원 쭉쭉, 오, 260 엄청나게 끌어올립니다. 300. 와, 완전 대박이네요. 계속 끌어올리죠. 네, 그래서 이 자동 매매가 좋은 점이 뭐냐면은 크게 먹습니다. 크게, 한 방에 크게 먹을 수 있어요. 우리가 이거 사람이 매매하면 중간에 다 팔아보잖아요. 이거요. 한 50만원, 60만원, 뭐 100만원 미만에 다 팔아버려요. 지금 200, 300만원까지 버틸 수가 없습니다. 사람의 심리가 어쩔 수 없죠. 왜 그러냐면 우리 사람은 감정의 동물이고 이 심리가 개입되면 조금만 먹으면 팔고 싶어하고 조금 손실이 나면 그걸 막 불안해해서 손절을 하지 않습니까? 그리고 또 물타기 할 때도 많고요. 네, 반대 신호 거꾸로 가는데 물타기 해서 그 시장을 이기려고 하고, 이런 심리 때문에 우리가 큰 돈을 못 벌고 돈을 까먹습니다. 또 먹을 때는 조금밖에 못 먹어요. 수익이 날 때는 금방 청산하니까 이렇게 크게 못 먹습니다. 중간에 다 팔아보겠죠. 지금까지 어떻게 버티겠습니까? 아까 우리 160만원대에서 지금 370만원까지 쭉쭉 끌어올리죠. 완전히 짱대로 올라가고 있어요. 이렇게 크게 못 먹습니다. 370만원. 다 팔아보죠, 중간에.
사람은 감정의 동물이니까 어쩔 수 없는 겁니다. 그래서 50만원, 뭐 60만원, 100만원 정도만 올라가더라도 대박 났다고 다 팝니다. 지금까지 뭐 300만원 이상 버틸 수가 없죠. 근데 이건 기계적인 매매이기 때문에 반대 신호가 나올 때 이제 매수, 매도, 매수, 매도, 여기서 이제 매도 신호가 나오면 자동으로 청산되겠죠. 그래서 끝까지 먹는 겁니다. 크게. 한 방에 크게 먹을 수가 있죠. 네, 그래서 이 자동 매매의 좋은 점이 바로 그겁니다. 사람이 매매할 때보다 수익이 날 때는 굉장히 크게 먹고 또 손실 볼 때는 반대 신호가 나오면 자동 청산됩니다. 그래서 적당히 손실이 나는 거죠. 이렇게 크게 손실 안 납니다. 근데 사람이 매매하면 어떻습니까? 우리 사람은 시장을 이기려고 계속 물타기 하다 보니까 계좌수가 많아져 갖고 한 방에 왕창 까먹잖아요. 예, 근데 이 기계적인 매매는 물타기가 없습니다. 예, 물타기 하진 않아요. 그냥 반대 신호 나오면 자동으로 청산되기 때문에 보통 뭐 한 구좌 갖고 손실 나봤자 20만원, 30만원 이내죠. 두 구좌 해봤자 40만원대. 이 정도 손실 나는 거죠. 네. 그래서 이 자동매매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방에 저 게시판에 맨 위에 상단에 컴퓨터로 자동매매 한다. 이거 무료 다운로드가 있습니다. 거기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전부 공짜로 썼습니다. 공짜로. 특별한 회비가 없습니다. 다 무료입니다. 무료. 그래서 거기 가입하시고 저희 방에 전화만 하시면 됩니다. 네, 뭔지 알겠죠?